오늘은 20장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사명을 지킨다. 우리 사무엘상 3장 1절로 6절 말씀 한 절씩 나눕니다. 1절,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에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은 20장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사명을 지킨다. 자, 우리가 기도학교 50일 이 강의는 5가지 큰 주제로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두 번째 주제 기도 응답에 관한 말씀들 오늘까지 함께 나누고, 이제 내일 새벽부터는 우리가 기도의 방법에 관한 말씀들을 계속해서 함께 나눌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 응답에 관한 말씀들을 정리하면서 이제 기도는 기도하는 데 머물지 않고 기도가 반드시 응답되는 자리까지 나아갈 때 우리는 능력 있는 기도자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 응답을 사모하는 가장 큰 마지막 주제는 뭐냐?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 들어야 된다. 그래서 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문제를 이기고, 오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사명을 지킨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사명자이죠. 우리는 흔히 사명자 그러면 선교사님들이나 또 목회자들이나 특별한 어떤 그런 사람들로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주께서 우리 각자가 주님 앞에 감당해야 될 사명을 주신 자족이죠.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기도가 그저 내가 필요한 도움을 얻을 뿐 아니라 이제는 더 적극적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
먼저 본론으로 가기 전에 우리는 그러면 반드시 이 사명자들은, 우리 모두는 사명자인데 이제 이 사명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리까지 가야 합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세 가지 이유인데, 첫 번째는 사명은 사람의 의지로 감당할 수 없기 때문이다. 사명은 사람의 의지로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왜? 사명은 우리의 생각이나 아이디어나 우리의 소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일입니다, 여러분. 그 일이 어떻게 쉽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사명이 어렵다는데 어려운 게 당연합니다, 여러분. 쉬우면 사명이 아니죠. 그건 쉬우면 사명이 아닙니다. 사명은 내 한 생애를 드려야 할 만큼 언제나 우리에게 힘겹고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명은 사람의 의지로는 감당할 수 없는 겁니다. 당연하잖아요. 그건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이죠. 사명은 사람의 일이 아니죠. 그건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만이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지, 내 마음의 의지나 내 생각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사명을 감당하는 이유는 사명은 시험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두 가지 시험이죠. 하나는 외적인 시험입니다. 사람들로부터 또 세상으로부터 오는 외적인 시험이 반드시 있고요. 또 하나는 내적인 시험입니다. 우리 자신의 시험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침체에 떨어진다든지 누구나 그렇습니다. 사명자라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강철처럼 사는 건 아니거든요. 성경에 많은 사명자들도 넘어지고 흔들리고 포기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럴 때마다 어떻게 일어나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일어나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우리가 강철이 아니에요. 우리도 다 흔들립니다, 여러분. 그죠? 넘어지기도 하고요. 일어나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를 일으켜 주는 거거든요. 세 번째, 우리는 반드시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될 이유는 뭐냐? 사명은 반드시 감당해야 되기 때문이다. 아멘이죠. 여러분, 내가 하고 싶은 일은 안 해도 괜찮아요. 여러분, 사실은 나의 즐거움과 나의 만족은 내가 참으면 되고 포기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명은 반드시 감당해야 된다.
우리 모두는 내 일생을 살아가면서 나만이 감당해야 될 사명이 다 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 남편의 자리, 아내의 자리, 아버지의 자리, 엄마의 자리, 그 자리가 누가 대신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건 대통령도 대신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명은 반드시 내가 지고 가야 되는 거지. 내가 감당해야 될 기도의 자리는 내가 지고 가야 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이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어려워도, 괴로워도, 죽을 것 같아도 사명은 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피할 수가 없잖아요, 사명은. 그러므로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 여러분, 피하지 마시고요, 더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일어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사명을 감당한다. 오늘 사명 감당했던 선지자 사무엘에 관한 말씀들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귀하고 복된 일인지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았던 사무엘상 3장의 본문을 보면 여러분 그 본문에 여기 밑줄을 좀 그어보면 본문이 눈에 그냥 보이는데요. 자, 여러분 가지신 교재에다가 거기 2절에 엘리의 동그라미를 그냥 치세요. 엘리의. 예, 책은 다음에 또 사면 돼요, 여러분. 내년에도 봐야 되는데 그러고 깨끗하게 보지 마시고요. 그거 사면 됩니다, 여러분. 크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자, 엘리의 동그라미 치시고 그다음에 거기 2절 후반절에 처소에 동그라미 치세요. 엘리는 처소에 누웠더라. 그리고 3절에 사무엘 동그라미 치고요. 사무엘 여호와의 전에 동그라미 치세요. 그러니까 사무엘은 여호와의 전에 누웠더라 그랬어요. 이것이 이제 오늘 본문을 보는 그냥 이 두 가지만 보면 본문이 눈에 들어오잖아요, 그죠? 길게 쓰여졌어. 자, 그리고 저를 좀 보도록 합시다. 오늘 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엘리 제사장의 시대와 물론 이제 엘리 제사장의 시대는 저물어 가는 시대죠. 그리고 새로운 지도자 사무엘이 등장하는 시대입니다. 그죠? 근데 성경은 말하기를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엘리 제사장이죠. 제사장. 엘리 제사장 시대인데 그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고 그래서 이상이 보이지 않다. 즉 하나님이 보여주는 일들이 없었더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였다. 즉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자연히 그 시대는 타락해서 우리가 아시는 대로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준비했던 고기들을 훔쳐먹고 이런 타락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죠? 그에 반해서 이제 새로운 하나님의 예비한 지도자 사무엘이 등장하는데 하나님은 두 사람의 차이를 다른 데서 말하지 않아요. 뭐 나이가 얼마나 차이가 나느냐, 뭐 공부를 얼마나 했느냐, 이런 차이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엘리 제사장 시대는 말씀이 희귀하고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것으로 등장하는데, 그런데 그 차이를 어디서 구분하느냐? 엘리는 날마다 자기 처소에 누웠더라는 거죠. 자기 집에서 밤마다 잠을 잤더라. 그런데 사무엘은 여호와의 전에 머물렀더라. 그러다 어느 날 하나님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반드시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반드시 내가 이 땅을 심판하고 너희를 의롭게 할 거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그 깜깜한 시대에 사람들은 다 그냥 이렇게 살아도 될 것처럼 여겨지는 그 시대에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무엘을 통하여 하나님의 하실 일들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사명을 지킨다. 사무엘 그 어두운 시대에 홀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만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시대를 새롭게 하는 거죠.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사무엘상 7장의 미스바 대성회, 뭐 그죠? 뭐 미스바에서 백성들의 회개 운동이 일어나서 지금도 우리가 가끔 이제 미스바 대성회, 그래서 연합 집회를 많이 하는데, 여러분 사무엘 3장에서 사무엘 7장, 그러니까 사무엘이 혼자 여호와의 성전에서 밤마다 부르짖고 기도하는 그 어린 사무엘입니다. 그죠? 어린 사무엘인데 그 어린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미스바에 모이라 그러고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하면서 대대적인 나라의 회개 운동이 일어나는 미스바 대성회까지 몇 년 걸렸죠? 예, 20년 걸렸습니다. 사무엘 3장에서 사무엘상 7장까지 20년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어느 날 뚝딱뚝딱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사무엘은 그 20년을 어떻게 견디고 그 어두운 시대와 맞서 싸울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는 이 성경의 현간 행간에 숨겨진 언어들을 찾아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성경 넘기다 보니까 미스바구나, 그냥 그렇게 되었구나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이 몇 장 넘기는 성경 속에 20년이 지나가거든요. 여러분, 한 인생이 20년이 쉬운 인생입니까? 그러나 그 세월을, 그 어두운 세월을 무엇으로 이기느냐? 하나님의 음성으로 이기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의 사명, 누구에게나 무거운 짐이고 나만이 져야 될 짐이잖아요. 그죠? 누가 대신 져줄 수 있는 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도 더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음성 듣고 여러분의 사명을 영광스럽게 감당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사명을 지킨다. 세 가지 말씀 보도록 합니다. 첫 번째, 자, 교재를 참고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타락합니다. 사무엘상 3장 1절 다 같이 시작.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아니하더라. 아멘.
아멘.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가 없으면 우리는 타락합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영원한 기준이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부르는 이름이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Bible, the book, 그리고 또 뭐라 그러죠? 성경을 캐논이라 그럽니다. 기준이다. 기준. 그러니까 기준이 흔들리면 삶이 흔들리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의 기준으로는 타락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사람의 기준으로는.
다윗이 고백한 대로 주의 말씀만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그러니까 등과 빛의 얘기는 뭡니까? 등과 빛이 없으면 어둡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말씀이 없어도 어두워요, 환해요? 예, 말씀이 없어도 환하죠. 그냥 죄 가운데 있으면 죄가 죄인 줄도 모르는 거예요. 진리의 빛이 와야만이 죄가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어두운 데 살아도 너무 오랫동안 적응했기 때문에 그 어두운 게 그냥 밝은 거라고 생각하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왜? 적응을 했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 빛이 비치면 다 드러나게 되어 있거든요. 다윗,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그 말은 뭐냐? 그러면 등과 빛이 없으면 어둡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는 어두운 줄을 모르는 게 더 심각하다는 거죠. 지금 이 시대는 굳이 기도하지 않아도 사는 게 불편하지 않아요, 여러분. 기도 안 한다고 밥을 못 먹습니까? 기도 안 한다고 내가 직장에서 출근을 못 합니까? 기도 못 한다고 교회를 못 다닙니까? 다 하고 다니잖아요. 그리고도 우리가 지금 어려움을 느낀다, 못 느낀다? 전혀 못 느낍니다, 여러분. 마치 엘리 제사장의 시대에 그냥 그렇게 살았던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도 제사장 다 하고, 백성들은 유월절 드리면 다 절기를 지키고, 그렇다고 그들이 하나님을 부인한 건 아니잖아. 그러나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면서 그들은 미스바에 모여서 회개합니다. 우리의 죄로다, 우리의 죄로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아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만이 우리의 죄를 비춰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살면서 내 죄를 고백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임할 때 우리는 우리의 죄가 깨달아지거든요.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음성을 사모해야 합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타락할 수밖에 없어요. 왜? 기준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잠언서 29장 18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묵시 혹은 계시 같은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밝히지 않으면 우리는 다 방자히 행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켜줍니다. 많은 사람이 아유, 말씀은 나를 구속한다. 당연히 구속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지 우리가 말씀 지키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창조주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킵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창조주를 지키고 있습니까, 지금? 내가 하나님 믿어줍니까? 내가 하나님 따라주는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는 겁니까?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십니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다 타락할 수밖에 없어요. 다 본성대로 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날마다 때마다 더 깨어 하나님의 음성으로 사명 지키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원합니다. 사무엘상 3장 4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아멘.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데 사무엘은 아직 어리고 또 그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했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인지를 사무엘이 모릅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자기를 부른 줄 알고 하나님이 불렀지만 제사장을 찾아가기를 무려 3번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비로소 4번째가 되었어야 아, 하나님이 부르시는 걸 깨닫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왜 이런 말을 기록할까요? 그냥 하나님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불렀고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더라 라고 해도 성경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굳이 성경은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자 사무엘은 엘리를 찾아가고, 다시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자 또 엘리를 찾아가고, 다시 사무엘을 부르자 또 엘리를 찾아갔더라 라는 이 얘기를 왜 반복해서 기록하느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까지 말씀한다는 거예요. 아멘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애써서 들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기를 더 원하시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연히 듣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건 필연적이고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말씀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제게 그런 상담을 해요. 아, 목사님, 제가 뭘 듣긴 들은 것 같은데 그게 하나님의 음성인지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분명한 건 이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연히 그냥 오다 가다 듣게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만세 전부터 뜻을 정하고 나에게 하기를 원하시는 말씀이에요. 그건 하나님, 제가 그랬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또 말씀할까? 걱정하지 마. 그게 하나님의 음성이라면 그게 바람소리면 지나가는 거야. 근데 정말 그게 하나님의 음성이면 또 말씀할 거야. 아무 걱정하지 말라 그럽니다. 왜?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가 들으려고 수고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반드시 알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가 알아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건 반드시 듣게 되어 있어요. 그 반드시 듣게 되는 음성을 아직도 듣지 못했다면 우리는 얼마나 문제가 심각한가. 여러분, 무딘 우리를 용서하시옵소서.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는다고 큰 소리 치는 그 당당함이 부끄러운 줄을 모르고 우리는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하나님이 말씀하냐고, 그 당당함이 부끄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찌 부끄럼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 있냐고. 오늘도 하나님은 말씀하기를 원하셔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건 불신자들에게 한 말이 아니고요, 그 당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교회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오늘도 너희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두드리고 있다는 얘기는 아직도 문을 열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렇구나. 2000년 전이나 오늘이나 달라진 건 하나도 없구나. 인간의 본성은 여전히 똑같구나. 그런 원리도 하나입니다. 2000년 전의 교회, 잠든 교회는 잠들었고 깨어있는 교회는 깨어있었던 거죠. 원리가 똑같아요. 2000년이 아니에요. 사무엘 시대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지. 엘리는 밤마다 처소에 잠을 잤지만 사무엘은 깨어 주의 전에 머물렀을 때 하나님의 음성 듣는 거지. 원리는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한 가지만 정하시면 돼요. 나는 엘리로 살고 있는지 사무엘로 살고 있는지, 이 시대의 풍습대로 살고 있는지 날마다 깨어 살고 있는지 한 가지만 정하시면 돼요. 여러분 축복합니다. 사명은 영광스러운 것이고 사명은 나만이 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 사명 살고도 부끄럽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살고도 영광스럽고 살아냄으로 감사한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날마다 때마다 나의 여호와가 말씀하고 말씀하고 말씀함을 충만히 누리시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 번째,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사명을 지킨다. 사무엘상 3장 11절로 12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아멘. 그 시대가 타락했습니다. 사람들마다 근심을 합니다. 야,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 어떡하나. 다 특히 그 엘리 제사장과 그 엘리의 아이들이, 그 가족들이 타락한 삶을 보고 모든 백성이 걱정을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사무엘에게, 사무엘아, 내가 반드시 너희들의 불의함을 심판할 것이고 너희들을 구원하리라. 여러분, 제발 부탁합니다. 이 시대가 어둡냐, 이 시대가 타락했냐, 아니에요. 우리 이제 사람을 탓하지 마시고 시대를 탓하지 마시고 이 세대 가운데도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소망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분명히 선포합니다. 많은 사람이 지금 앞으로 교회가 어떻게 될 것이고 침체가 될 것이고 사람들이 교회를 떠날 것이고 교회가 없어질 것이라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부흥은 반드시 임합니다, 여러분.
기도로 세계를 변화시켜라. 생각이 아닙니다. 지식이 아닙니다. 상상력이 아닙니다. 기도만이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여러분이. 기도만이 나를 변화시킵니다. 기도만이 교회를 새롭게 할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자들은 지금도 말합니다. 이 시대가 타락했다. 다 알고 있어요. 타락한 줄. 그걸 몰랐어? 엘리 시대가 타락했다고요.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사무엘은 그 시대를 변화시키는 거지. 기도하지 않는 자는 탓을 합니다. 기도하는 자는 소망을 갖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현실을 탓하고 원망합니까? 기도하지 않는 자입니다. 그러나 어느 시대나 기도하는 자들은 주의 소망을 말할 것이고요, 하나님의 부흥을 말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부흥을 볼 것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사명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아직도 내 삶이 세상의 풍습으로 말하지 마시고요, 세상의 관습대로 말씀하지 마시고요, 여호와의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선포하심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때마다 사람의 생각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성취되고 이루어지는 영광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오늘도 더 무릎 꿇고, 오늘도 더 무릎 꿇고 사람 말 따라 살지 마시고 하나님의 음성 붙드시고 영광된 사명을 영광스럽게 감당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